대해 위에 운행하는 영에 의해 등장하는 네 짐승. 다니엘서 7장 2절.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 속에서 보았는데 보라, 하늘에 네 바람이 대해 위에서 다투더니 그 바다에서 서로 다른 큰 짐승 네 마리가 올라왔더라. 다니엘은 이상 중에 하늘에 네 바람이 바다 위에서 다투는 중에 네 마리의 짐승이 올라오는 것을 봅니다. 대해는 지리적으로는 지중해를 가리키고 비유적으로는 조직화되지 않은 상태의 인류를 지칭할 때 사용됩니다. 대해 위에는 네 바람이 운행하였는데 이때 바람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영을 또한 뜻하기도 합니다. 바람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 성취를 위한 도구로 중요하게 사용하시는 힘입니다. 바람 그리고 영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강력한 힘을 내재하고 있다는 점에서 비슷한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그러한 속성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이 둘을 즐겨 사용하십니다. 다니엘서 7장 2절의 바람 역시 단순히 기상학적으로 불어오는 바람을 뜻한다기보다 영의 활동을 뜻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때의 영은 하나님의 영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의 수하에 있는 악한 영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결론적으로 다니엘서 7장 2절은 지중해를 둘러싼 네 제국의 등장을 표현한 것임과 동시에 그러한 제국의 등장이 영의 활동에 따른 결과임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